결혼 못한 삼십 대 후반과 사십 대의 피드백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왜 첫 만남에서 모든 걸 흘려치려고 그래요? 뭐 애도 다 낳고요. 막 결혼식장에 다 들어갔어 이미. 황당하겠어 지금. 왜 그러는 거야? 피디님들, 제가 항상 입이 닳도록 얘기하는 게 있어요. 여자애가 가장 중요한 건 나이다. 그래서 이 나이가 많으면 진짜 나는 이제 결혼을 못하는구나 라고 이제 결혼을 포기하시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렇지만 나이가 많아도 저희 쪽에 오셔서 결혼을 잘하시는 여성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되게 재미난 게 뭔 줄 알아요? 최근에 저희 회사에서 사십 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소개를 할 때마다 남성분들이 이 여자에게 호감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 여자에게 대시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 여자의 매력이 무엇인지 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대표님, 그런데 그렇게 매력적이면 더 빨리 결혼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지금에 와서 결혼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여자분이 이걸 몰랐는데 저를 만나고 나서 제가 이제 어떻게 좀 정신교육을 좀 많이 시키다 보니 본인의 매력을 찾으신 거죠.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이제 정말 강조한 부분이 있었는데, 남들이 다 하고 외로우니까 결혼을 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서 결혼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였고, 정말 가정을 꾸리고 싶어서 결혼을 해야 된다. 이 마인드를 갖도록 제가 열심히 정신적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해드렸죠. 그러다 보니 이분이 자연스럽게 이 네 가지가 정신적으로 정착이 됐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자기 객관화 완료입니다. 진짜 나이 먹어가지고요, 자기 객관화를 하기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들어요. 근데 간혹 한두 명 정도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정말 그냥 스스로 어떻게 보면은 진짜 도 닦는 것처럼 자기 객관화가 되시곤 하는데, 이분이 그런 경우였어요. 자신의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되고 인정하게 되신 경우였죠. 왜냐면 이제 남성분들과 만남을 하면서 정확하게 피드백을 받고 남자들이 공통적으로 본인에 대해서 얘기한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거지. 아, 남자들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구나. 이래서 남자들이 나에 대해서 별로라고 생각하구나. 빨리빨리 수정하시더라고. 그래서 나이가 조금 있으신 여성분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나는 다 단점만 있나? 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야. 이분 같은 경우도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아, 난 나이 많으니까 다른 부분도 다 안 될 거야 생각했는데, 막상 이제 객관적으로 보니까 남자들이 여자분에 대해서 아, 리액션을 잘한다. 굉장히 웃는 모습이 좋다. 밝고 경쾌하다. 긍정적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니까 아, 내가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이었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장점을 더 부각시켰어요. 그렇다 보니까 점점점 자기 매력이 더 어필이 된 거죠.
대표님이 그러면 여자분의 그런 장점을 캐치해 주셨네요.
장점을 캐치해줬죠. 딱 들어오는 순간 이분이 그냥 저는 웃는 모습이 되게 예뻤고요. 그리고 대화할 때도 리액션도 좋고 듣는 태도도 되게 좋고 말하는 것도 되게 겸손했어요. 단 이분의 약간의 단점은 좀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거. 근데 나이 들어 보이는 건 스타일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스타일을 딱 바꿔버리고 그냥 그 장점인 본인의 긍정적인 모습이 이제 딱 합쳐지니까 극대화가 된 거지. 만약에 이분이 자기 객관화가 안 됐으면 이 부분이 고쳐졌을까요?
아마 계속 어, 나 정도면 아직 안 늙어 보인대요.
그쵸. 그러니까 이분은 뭐가 밑바탕에 깔려져 있었냐면 마인드 자체가 긍정적인 분이었기 때문에 이게 됐던 거야.
만약에 이분이 외모는 예쁜데 마인드 자체가 좀 꼬여있어. 그럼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객관화가 안 됐겠죠. 이렇게 객관화가 잘 되다 보니까 두 번째로 자연스럽게요, 자존감이 확 높아져 버려. 왜냐? 남자들이 만날 때마다 괜찮대. 그리고 이제 제가 단점을 다 보완을 시켜서 외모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바꿨잖아, 스타일을. 외모도 괜찮고 성격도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 여자분이 어머, 내가 이렇게 괜찮았나? 하면서 이제 자존감이 위로 완전 솟구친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면서 더 느낀 거는요, 사십 대 결혼을 안 하거나 못 하신 분들이 자존감이 낮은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정확하게? 자신이 나이가 페널티라는 걸 알고 있지만 인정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위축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나이가 이제 좀 신경 쓰이다 보니까 내 본연의 모습이 아니라 약간 상대방한테 어색하게 맞추려는 모습들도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십 대에 갑의 연애를 했었는데 이제는 내가 갑의 연애를 당하게 되는 거죠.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 모습 그대로 해야 되는데 처음에 이 여자분도 이런 모습이었어요. 좀 맞추려고 해서 내가 남자한테 맞추려고 하지 마. 적당히만 맞추고 그냥 네가 사십 대라는 걸 당당하게 인정해. 그래서 그 사십 대 모습 그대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게 이제 어필이 된 거죠. 그러면서 제가 하나 명심해라고 했죠. 당장 눈앞에 인연에 급급해 하지 말고 보내줄 때 쿨하게 보내줘라. 남자하고 헤어질 때도 마음에 들어 얘가. 근데 나한테 약간 대시를 좀 안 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아쉬워하지 말고 그냥 쿨하게 보내줘. 걔가 아쉬워할 수 있도록. 그 모습에 남자가 이제 또 여자가 멋있다. 그렇게 해서 남자가 연락을 오게 만들고, 이게 또 하나의 기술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자들도 이런 급급한 사람도 있나요?
있어요. 막 먼저 연락하고 대놓고 뭐 자기는 티를 안 냈다고 하지만 여자들은 희한하게 그 남자가 마음에 들면요, 여기서 몇 명 만나셨어요? 그 전에 연애는 언제까지 하셨어요? 왜 물어봐?
어떤 답을 기대하고 있나요?
그냥 이제 남자가 괜찮으니까 궁금한 거야. 그 전 과거가. 그럼 남자 입장에서 어때요?
뭐지 싶을 것 같아요.
뭐지, 그지? 그런 얘기를 왜 해? 그냥 우리 둘 얘기만 하면 되는 건데. 그렇게 티를 자기는 안 냈다고 하는데 그게 티 내는 거거든요. 답답하죠. 그게 왜 그러냐. 세 번째, 조급함입니다. 첫 만남에서 모든 걸 후려치려고 하지 마. 왜 첫 만남에서 모든 걸 후려치려고 그래요? 첫 만남은 그냥 좋은 인상만 남겨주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약점인 걸 알다 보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막 앞에서 어떤 여자분들 보면 뭐 애도 다 낳고요. 막 결혼식장에 다 들어갔어 이미. 황당하겠어 정말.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런 줄 알아요? 결혼 못한 삼십 대 후반과 사십 대의 피드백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첫 만남에 모든 걸 그냥 다 해보고 싶은 거야. 내가 마음에 들었는지 사귈지 말지 그거를 그냥 첫 만남에 다 끝장을 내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처음 만나면 그게 다 확인되나요?
확인이 안 되지. 내가 그래서 항상 뭐라고 얘기를 하냐. 우리가 집을 하나 살 때도 한 번 보고 사요. 예쁘다고 뭐 그 집을 당장 살 거 아니잖아. A 봤다, B 봤다, C 봤다 다 보잖아요. 그러듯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을 살 사람을 찾는 건데 한 번 어떻게 다 끝장을 낼 수 있어? 그래서 제가 항상 이게 나이 든 여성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모든 걸 처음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이 사람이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알고 와라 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호감이 없으면요?
호감이 없으면 깨끗하게 포기해야죠. 다른 사람을 향해 가야지. 나한테 호감 없는 사람한테 왜 굳이? 호감이라는 게 처음에 봤을 때 호감인 거지 두 번째 만난다고 호감이 생길까? 남자가? 아니잖아. 남자지만 어때요? 두 번 본다고 호감 생겨?
한 번 호감 안 생기면 진짜 안 생겨요.
안 생기잖아. 남자는 딱 뭐야, 얼굴이잖아. 위 아래 이렇게 딱 삼 초. <laughs> 그런 남자들이 많아.
그런 남자 많죠.
이거는 뭐 나이가 많아도 똑같은데요. 그렇게 호감이 가야 이제 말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삼 초 딱 봤는데 호감이 안 가면 말을 해도 아주 호감이 가진 않고 사람은 좋더라고요. 이러고 오시더라고요.
근데 궁금한 게 조급하지 않다고 하셨는데 그 여자 마흔 넘으면 조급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왜 그런 말 있죠. 급한 맘 먹다 체한다. 그 급하다는 게 뭐냐면 막연하게 언젠간 오겠지라고 기다리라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실행하라. 그걸 빨리 하라는 얘기고요. 그렇다고 또 막상 또 급하다고 그거를 왜 상대방한테 굳이 티를 냅니까? 그냥 여유 있는 척 하는 거야. 마음은 급해. 그건 저한테 티내도 돼. 근데 남자한테 급한 티를 왜 내? 굳이 티낼 필요 없어. 급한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여유가 있어야 남자 입장에서도 저 여자 뭐지? 하면서 한 번 더 들여다볼 수 있잖아요. 그 여유인 거죠. 그래서 이 여자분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그 여유와 높은 자존감, 그게 가장 컸던 거예요. 그게 남자들이 봤을 때 어? 저 여자는 왜 저렇게 여유롭지? 나이가 있는데도? 그런데 왜 저렇게 긍정적이지? 그게 매력으로 다가갔던 거죠. 이렇게 하다 보니 여자분이 이제 남성분들한테 많이 대시를 받게 됐죠. 이렇다 보니 네 번째, 자신이 원하는 걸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길 가다가 옷이 딱 걸려져 있어서 너무 예뻐. 그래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뭐 살지 모르고 들어가서 옷을 살려 그러면 어때요? 과소비를 하게 되고 나중에 또 이 옷을 안 입게 될 수도 있는데 목표를 가지고 옷을 사면 어때요? 후회를 덜 하게 되고 거기에 맞춰서 옷을 고르게 되죠. 그러듯이 사람도 이렇게 만나야 된다는 거지. 근데 진짜 너무 아이러니한 게 정말 이런 분들이 많은 게 나이가 들어도요, 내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모른 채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찾아주는 작업이 진짜 오래 걸려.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요, 내가 어떤 사람과 있을 때 가장 편해요? 라는 질문과 어떤 걸 할 때 제일 행복해요? 라는 질문을 해요.
그런 질문 왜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옷이랑 좀 똑같은 거야. 내가 아무리 예쁘고 정말 비싼 명품 옷을 입어도 불편하잖아. 그럼 오래 못 가잖아. 그것처럼 정말 색이 좋고 이런 사람을 만나도 그런 사람하고 만나는 것 자체가 또 불편하면 오래 못 가는 거야. 근데 이제 사람 자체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오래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알아보기 위함이죠. 그래서 이런 걸 알아보지 않고 남들이 보기에 겉에만 번지르한 거를 찾아보기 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꼭 체크해야 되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하게 또 만남을 하다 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찾게 됐죠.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누구랑 대화할 때 제일 편했고 가장 좋았는지. 이 여성분의 사례처럼 나이를 먹는 게 본인한테 좀 어떻게 보면 아쉬운 약점이 될 수 있지만 결격 사유는 절대 아닙니다. 그럼 세상의 모든 마흔 넘은 노처녀들은 결혼 못하게요? 전혀 자존감이 떨어질 필요도 없고요. 나만의 진짜 장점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백 명의 상대를 찾는 게 아니라 한 명하고 딱 결혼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와 잘 어울리는 상대를 찾는 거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조급해하지 말고 여유를 갖고 짝을 찾으면 여러분도 좋은 분을 만남하실 수 있을 겁니다.